아니 근데 쿠냥님 가챠 운을 제가 받으면 저 망하는 거 아님? 제가 알기로 그쪽 되게 운 없지 않아요? 가챠 할 때? 맨날 천장 찍잖아. <laughs> 그죠? 무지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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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자자자. 이거지? 이번 거 엄청 이뻐요, 그죠? 아, 종하님 어서오세요. 어?
今、窓に女の人が映った。
이런, 이런, 이런. 신께서는 저의 편을 들어주셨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이 그렇게 안 뜨게 기도했지만 뱅드림은 저의 편입니다. 주작이라고? 아니지, 아니지. 아니지. 그건 아니지.
一緒に星を見よう。私が教えてあげる。
히나죠, 히나. 근데 있는 카드예요. 그치만 사성이야. 그치만 사성. 어떡해. <laughs> 내가 이 방송 주인인데. 마야가요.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가챠할 때 마야가 안 나오는 날이 없어. 마야가 뭔가 저를 되게 좋아해요. 아, 근데 이게 뜨네? 아, 역시 사람은 이게 하면 된다니깐요, 여러분. 여러분. <laughs> 사람은 하면 된다고. <laughs>
リンリン、今、練習。
그럼 바로 이거 해봅시다. 짜잔.